가정 뉴스.
야, 너희들 그거 알아? 요즘 쑥쑥 자라고 몸도 마음도 엄청 변하자녀. 이 모든 게 잘 되려면 진짜 중요한 게 뭔지 알겨? 바로 영양인겨. 우리가 먹는 식사 속에 말여, 영양소라는 신기한 놈들이 들어있는겨. 이 영양소들이 뭐냐면 우리 몸이 힘내고 만들고 또 키 크는데 필요한 연료 같은 놈들인겨. 그럼 균형 잡힌 식사는 또 뭐인겨? 이건 말여, 우리 몸에 필요한 영양소를 골고루, 그것도 배부르게 잘 먹는 걸 얘기하는겨. 이렇게 잘 챙겨 먹잖아. 그럼 몸이 아주 그냥 튼튼해지는겨. 특히 너희들 청소년기는 말이여, 키도 갑자기 쑥쑥 크고 몸도 어른처럼 변하는 시절인겨. 또 친구들하고 마음도 나누고 생각도 크는 중요한 시기잖여. 진짜로 인생에서 제일 중요한 때인겨. 이런 귀한 때에 영양관리 잘하자녀. 그럼 몸도 마음도 팍팍 커서 더 신나게 놀고 공부도 더 잘하고 하루 종일 쌩쌩하게 보낼 수 있는겨. 이게 다 미래를 위한 투자란께. 잔소리가 아니여. 진짜로 그만큼 중요하니까 말해주는 것이여. 인제 좀 알겠지? 너희들 멋진 성장을 위해서 오늘부터 균형 잡힌 식사 이거 꼭 좀 신경 써줘 보란 말이여. 화이팅인겨.
다음 이야기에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